예뻐지는 거 아니면 뭐 좀 멋쟁이 되는 비결 top 하나씩만 예 알려줄까?
오.
예.
멋쟁이 되는 비결이요?
아, 뭐 예쁜이 되는 비결? <laughs> 뭐가 있을까? 네. 자, 지수부터.
근데 저는
뭐 옷 고를 때 노하우도 좋고 뭐 예. 뭐
근데 약간 마인드 컨트롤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막 왜냐면은 막 내가 이게 마음에 안 들면은 계속 이것만 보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내가
거울 볼 때마다. 그럼 너무 스트레스 받게 되고 막 그렇게 되니까 그냥
나 예쁘다. 나 너무 괜찮아.
나 이 정도면 됐다.
그래, 이 정도면 괜찮아.
<laughs> 그냥 그렇게, 네, 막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 그런 것도 되게 중요해. 되게 지혜롭네요.
욕심 부리면은 화를 부릅니다.
예. 사실 우리가 완벽하지 않는데 어떤 사람은 9개 예쁜 점은 하나도 생각을 안 하고 그 하나
<laughs> 네.
아,
이상한 거 좀 부족한 것만 갖고 너무 속상해하면 얼굴도 예뻐지지 않죠.
맞아요.
예. 마인드 컨트롤이 중요하다. 지수 얘기였고요. 자, 제니.
저는 평상시에 건강하게 지내는 걸 좋아해서 좀 귀찮잖아요. 사실 운동 다니고 막 건강하게 먹는 게. 근데 일주일에 한 번씩만이라도 하기 시작하면 뭔가 몸의 변화도 느껴지고 그 날에 되게 생각보다 운동하고 나서 땀 흘리면 이렇게 기분 전환도 되고 뭔가 생각을 일이나 공부 같은 거 하면서 쌓인 스트레스도 잠깐 잊을 수 있고 이런 것 같아서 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평상시에 좀 일주일에 한
아.
건강한 생활.
번씩이라도 시도해 보면은
그러니까 제니가 말하는 건강식은 뭐예요?
일단
좀 저염에.
저염식?
저염.
예.
근데 네, 맛있는 거 점심은 맛있는 거 먹어도 되고 뭐 샐러드도 야채도 좀 먹어주고 과일 저는 과일 먹는 것도 좋아하거든요.
예. 예.
과일도 좀 챙겨 먹고 막 요즘 그런 해독 주스 같은 거 많이 마시잖아요.
예, 예.
그런 것도 일주일에 한 번씩 먹어주면 좀 이렇게 몸에 정화되는 그런 그냥 그렇게 되면 언니 거랑 연결돼 이렇게 마인드도 좀 정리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
전 지금 찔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언니라고 해서 막 언니 또 해보라는 줄 알고.
왜? 예. 아, 지수는 할 생각이 없는 거예요? 예.
저염식은 일단
그러니까 저염은 빼고 다른 건 괜찮잖아요. 예.
네, 다른 운동이요?
예.
아, 잠시만요.
제가 그래도 많이 많이 좀 끌고 다녔었는데.
맞아.
네.
아, 그래요? 우리 제니가 좀 지수 끌고
네.
네.
다녔는데 잘 안 가요? 예.
어느 순간부터 안 보이더라고요. 차에 혼자 있어요.
너무 고통스럽더라고요.
자, 로제는?
저는 요 근래 좀 더 느끼는 건데요. 저희가 스케줄이 많다 보니까 잠의 중요성이 느껴지더라고요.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잠을 푹 잔 날은 확실히 다음날 컨디션도 좋고 사람의 기분도 좋고 하니까 보통 요새는 이제 핸드폰을 자주 하니까 침대에 누우면 핸드폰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네. 그러죠. 맞아, 맞아.
잠자는 시간이 많이 부족해지는데 그게 정말 다음날 예, 정말 안 좋은 효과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와, 블랙핑크가 내가 생각한 거 이상으로 너무너무 건강하군요.
아니.